이번 영상은 나름 스킬을 첨가해 촬영을 할 예정이다. 나는야 아침형 인간. 역시 일요일 아침 도로는 시원하게 열려있다. 물론 안전운전이 우선이지만 이럴 때 떠오르는 노래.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나름 스킬을 넣어 촬영을 할 장소는 푸켓 올드타운에 위치한 롬마니 골목. 롬마니 골목으로 들어서기 전에 내가 꼭 가는 장소가 있다. 그것부터 스킬이 들어간다. 촬영 스킬 시작. 하단 왼쪽 영상은 오즈모 액션 화면. 전체 화면은 짐벌 카메라인 브이메이트 화면이다. 서거하신 태국 9대 국왕님의 벽화다. 푸켓 올드타운의 포토존 중 하나. 큰 벽화 건너편에 플라밍고 카페에도 벽화가 있다. 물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어라. 라는 태국 9대 국왕님의 말씀이 벽화에 적혀있다. 포토존에 왔으니 배경과 함께 나도 카메라에 넣어본다. 두 번째 포토존인 롬마니 골목. 성수기 또는 비수기든 관계없이 항상 사람이 많은 골목이다. 하지만 지금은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들다.
이 러쉬 커피 카페는 간다 간다 말만 하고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은 없다. 참 앤티크한 예쁜 카페다. 독특한 건물 양식에 결정체가 응집된 롬마니 골목. 특히 분홍과 노랑의 조화가 나에게는 솜사탕 같은 느낌을 준다. 촬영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든다. 걸어서 세계 속으로를 촬영하는 건지 브이로그를 촬영하는 건지. 거리가 짧은 롬마니 골목을 빠져나왔다. 다시 거슬러 올라간다. 꼭 배워야 할 분이 계셔서 그분을 만나야 한다. 바로 이분, 제플린 형님이다. 언제나 한번 사모님과 아들 그리고 나 이렇게 셋이 함께 이 골목을 와볼까.
ห่อมาได้ทีหลัง มีห่อแบบเป็นห่อเล็กเหรอ เออถ้าไม่มีห่อแพ็คใหญ่ก็เอาห่อเล็กมา ไม่ถ้าแต่ว่าแพ็คใหญ่จะมีหลายห่อนะ
어떻게 해서든지 꼭 같이 올 것이다. 이렇게 해서 롬마니 골목 왕복이 끝났다. 혼자 또 이렇게 왔다고 생각을 하니 그 씁쓸함에 감액이 땡긴다. 그럼 이만 푸켓 올드타운에서 나름 스킬이 들어간 영상을 마칠게요.